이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열차가
범인을 맞춰보시죠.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보여주마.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보여주마.
열차가
범인을 맞춰보시죠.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열차가 흔들리겠습니다.
바다를 보여주마.
하하하, 한건 해결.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노래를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노래를
범인을 맞춰보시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제 트릭 함정에 빠져. 범인을 맞춰보시죠.
끝내겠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바다를 보여주마. 이 전투를 끝내겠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이 전투를 끝내겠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끝내겠다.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전투를 끝내겠다. 진짜 바다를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전투를 끝내겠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이 승리는
범인을 맞춰보시죠. 범인을 맞춰보시죠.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끝내겠다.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범인을 맞춰보시죠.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녀석들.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피도 하나대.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네가 간다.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피도 하나대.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밝힐게요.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불을 밝힐게요.
네가 간다.
특제 마법약 나갑니다.
불을 밝힐게요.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